풀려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에다가 빨리 분자수 쓰시고, 분자수는 우리 개로 하지 말고 뭘로 하자?
뭘?
뭘로 하자? 여기 또 여기다 쓰세요. 이걸 쓰시는 거야. 분자량은 몇 몰 질량이다? 1몰 질량이다. 보자마자 이거부터 쓰시고. 너 완전 없니?
저,
1몰일 때 44g인데 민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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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민재, 홍민재, 뭔 민재요? 어. 몇 몰이에요, 몇 몰? 1몰이 44g이에요. 11g 있어요. 몇 몰이냐고요? 저렇게 어렵게 해. 그냥 4분의 1몰이요. 그럼 여기다 써야지. 몰은 뭐 분의 뭐다? 분자량 분의 뭐라고?
7,
질량이다. 민재야, 여기 0도씨 1기압이고 뭐라고 했어요 방금? 0도씨 1기압이고 이 기압이에요. 기체래요. 11.2리터예요. 몇 몰일까요? 와, 또 답답해 죽으라고 대답 안 하네. 민재야, 몇 몰일까요? 22.4리터는. 제가 날 죽일란가 보다. 아, 22.4리터가 1몰이에요.
1,
11.2리터는 몇 몰일까요?
2분의 1,
그러면 11.2리터는 왜 2분의 1몰이에요?
반전이지.
기체, 여기 부피, 기체 부피를 뭘로 나눠서? 22.4로 나눠서 몰이 나오겠죠. 그럼 얘네 둘은 서로 어떻다? 같다 이거죠. 민재야, 여기 2분의 1몰이 있네. 28g이네. 그럼 Y는 몇일까? 아, 반절이 있다며.
1,
모르겠니?
2분의 1.
아, 2분의 1몰 있으니까 14g이라고. 민재야, 여기 1몰 질량 안 썼니?
S.
그럼 Z는 몇이겠니?
32.
이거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 이 식이 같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밑으로 갑니다. 기체 뭐 분의?
부피.
부피분의 뭐가?
질량.
질량은 어떤 상수 22.4분의 뭐가 돼요? 분자량이 되네요.
네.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아, 밀도잖아요. 아, 따라서 기체의 뭐는? 밀도는 뭐에 비례한다? 분자량에 비례한다. 나 지금 이 얘기 하려고 지금 버티고 있는데 민재는 1도.